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산 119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내부에 찜질방이 설치된 전원주택을 소개시켜드리겠는데요. 단열에 신경 많이 쓴 겨울에는 따뜻하고요. 여름에는 시원한 목조주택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주택 앞마당에는 여유 있는 텃밭 공간과 아담한 정원을 꾸밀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따로 마련이 돼 있고요. 앞마당에는 잔디 식재돼 있습니다. 굴뚝이 보이는데요. 주택 내부에 찜질방 설치가 돼 있고요. 찜질방에는 주방도 따로 시공이 돼 있습니다. 지붕은 기와지붕으로 시공이 돼 있고요. 건축 자재비 아끼지 않고요. 따뜻하게 건축 잘한 주택입니다. 텃밭과 잔디밭 경계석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잘 하셨고요. 저수지 조망도 있습니다. 주변에는 야산이 있고요. 단지 내 도로인데요. 이렇게 6m 도로고요. 총 6채의 주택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현재는 3채 건축하셨고요. 대문 앞쪽으로 주차 공간 있습니다. 손님이 많이 놀러 오시면 바깥쪽으로 담장 아래도 주차 가능하시겠고요. 매물을 보시다가 아쉬운 점 있으면 얼마든지 건축주와 조율이나 상의 가능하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택을 바라보며 우측 공간입니다. 우측 쪽에도 텃밭을 사용하시거나 정원 가꾸실 수 있도록 장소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집의 텃밭에서 흙이 넘어오지 않도록 윗집에도 경계석 깔끔하게 마무리 잘 됐고요. 본 건축주께서는 사소하게 마감 처리까지도 꼼꼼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주택 후면 모습이고요.
연료는 LPG 벌크통 사용하시는데요. 계량기 숫자로 사용한 만큼만 납부하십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왼쪽 편은 찜질방 주방으로 별도로 만든 주방입니다. 내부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화문 설치되어 있고요. 출입 가능합니다. 굴뚝이 보이는데요. 찜질방 굴뚝입니다. 주택을 바라보며 좌측 모습이고요. 데크는 방부목 데크인데요. 2, 3년에 한 번씩 오일스텐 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넓은 데크 모습 확인하시고요. 주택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주택입니다. 야외용 테이블 탁자 이곳에 있고요. 올라오는 계단은 3면에 모두 있습니다. 현관 앞 포치 모습인데요. 튼튼하게 잘 돼 있고요. 내부 모습 보시기 전에 매물 설명 간단히 해드리고요. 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위치는 충청남도 서산시 부석면 가사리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220평이고요. 도로 면적은 별도로 지분으로 있습니다. 건물의 연면적과 건축 면적은 44평입니다. 방 3개, 그중 하나는 찜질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욕실은 2개고요. 구조는 일반 목구조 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4년도 8월 9일에 났고요. 단층 주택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고요. 상수도 사용하십니다. 난방은 LPG, 취사는 전기 인덕션 사용하십니다. 잔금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편의시설은 부석면 소재지 이용하시는데요. 약 10분가량 소요됩니다. 마트, 편의점, 맛집, 식당, 은행, 관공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이 있습니다. 서산 롯데마트 기준 약 7km고요. 서산 IC에서는 약 22km가량 소요됩니다. 바닷가까지는 약 15km가량 소요됩니다. 매매가는 영상 자막을 참고해 주시고요. 내부 모습 꼼꼼히 봐주세요. 현관 모습인데요. 현관의 바닥은 500각 타일이고요. 오른쪽에는 키높이, 신발장, 문 4짝짜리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래 하단 살짝 띄웠고요. 3단 슬라이드 중문 시설되어 있습니다. 센서 등이고요. 왼쪽 편으로는 타일 시공되어 있는데요. 300각, 600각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서면 오른쪽에는 안방과 욕실이 있고요. 작은 방이 있습니다. 왼쪽 편으로는 거실, 주방, 찜질방, 욕실 이렇게 있네요. 해 잘 드는 남향주택입니다. 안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4칸짜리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창이 남향으로 나 있습니다. 이렇게 전면이 훤히 잘 보이고요. 창호는 KCC 제품이고요. 도어는 영림 제품입니다. 주택의 내부 바닥은 강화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 가로 세로 높이 측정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안방의 가로 길이는 3.2m고요. 세로는 4.2m입니다. 높이는 2.5m고요. 이곳은 화장대 놓을 수 있도록 콘센트 되어 있고요. 조명 등 간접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사용하시는 욕실입니다. 바닥은 300각 타일 했고요. 치마형 변기, 반다리 세면대, 코너형 샴푸대 되어 있습니다. 돔천장 되어 있고요. 벽면은 300각, 600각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바로 옆쪽으로는 작은 방인데요. 널찍한 작은 방 보고 계십니다. 거실 역시도 널찍한데요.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실입니다. 해가 아주 잘 들고요. 보일러는 경동 나비엔 시설 돼 있습니다. 앞집과의 동간 거리가 멀어서 답답한 감 없고요. 가로 세로 높이 측정해 보겠습니다. 가로 길이는 4.7m고요. 세로 길이는 5.4m입니다. 높이는 가장 높은 곳으로 4.3m 나옵니다.
주방이 분리형인데요. 별도로 주방시설 되어 있습니다. 주방 역시 널찍합니다. 냉장고 박스 2대 놓을 수 있고요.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는데요. 한샘 제품입니다. 인덕션 사용하시고요. 큼직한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역시 보조주방 설치되어 있는데요. 상부장, 하부장, 후드까지 설치가 제대로 다 갖춰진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의 벽면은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300각, 600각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 측정해 보겠습니다. 다용도실의 가로 길이는 5.2m고요. 세로 길이는 약 11m 됩니다. 아주 넓은 다용도실이고요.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이곳에 있고요. 보일러 시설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찜질방 주방인데요. 별도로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필요하시면 싱크대 설치해 드립니다. 찜질방의 문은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화문과 목재문으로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넓은 주택 찾으시는 분 자세히 봐주시면 좋겠네요. 거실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돔천정 되어 있습니다. 건식, 습식 사용하실 수 있도록 단차 두셨고요. 치마형 변기, 반다리 세면대, 젠다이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찜질방인데요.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찜질방 필요하시면 나무 떼서 찜질방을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나무와 보일러 겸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찜질방의 사이즈 측정해 보겠는데요. 가로 길이 3.3m, 세로 길이 3.5m고요. 높이는 2.5m 나옵니다. 찜질방에서 불 떼러 바로 나갈 수 있는 주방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가마솥 걸려 있습니다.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방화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예약 전화 부탁합니다. 빠르게 화면 한번 보여드리고요. 매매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주택은 해가 잘 드는 남향주택이고요. 앞집과의 동간거리도 멀어서 시야 방해되지 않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매매가 자막으로 표기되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